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 진짜 오랜만에 다꾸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요. 왜냐면 제가 종강을 했거든요. 종강하고 다꾸를 해야 되는데, 어머, 다꾸 해놨구나. 다꾸할 때 볼 영상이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꾸할 때 볼 영상이 없어가지고 제 영상을 좀 보시면서 하셔라 라는 마음으로 다꾸 영상을 찍을 겁니다. 일단 여기다 할 거고요. 스티커를 먼저 골라볼게요. 지금 스티커 제가 쇼핑을 많이 해가지고 조금 풍족하거든요. 일단 어떤 컨셉으로 할지는 아직 못 정했고, 제가 또 모조지 부자가 된 기념으로서 모조지를 하나 쓸 거고요. 모조지 이게 좀 작으니까 모조지에다가 글씨를 쓸 수 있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이거? 이거 좋겠다. 핑루 모조지 퍼 다이어리. 오늘 다꾸 컨셉으로 가야겠다, 여러분. 다꾸 컨셉으로 갈게요. 다꾸를 다꾸 컨셉으로 가겠습니다. 다꾸를 다꾸 컨셉. 왜냐면 제가 다꾸 컨셉 스티커가 있거든요. 너무, 안 보이네. 아니, 제발 구도 좀 제대로 해보라고. 이 곰돌이도 너무 귀여운데 쓸 데가 있을까? 일단 꺼내볼게요. 이거는 싯니 모조지, 10월 팩에 들어가 있는 모조지입니다. 이거 일단은 쓰고요. 다꾸. 다꾸 여기 있다. 다꾸, 싯니님 다꾸. 이거랑 지옥상점 다꾸랑, 지금 밖에 개구리가 울거든요. 개구리 소리가 들리시는, 지금 창문을 열어놔가지고 개구리 소리가 들리시는지 안 들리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잠깐만, 여기에 붙이자니 이게 다 뚫릴 것 같은데? 근데 너무나 여기에밖에 붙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 붙여볼게요. 이거는 특이하게 이렇게 잘려서 나왔네요, 모조지가. 이렇게 붙였고요. 일단 큰 스티커를 먼저 배치를 해야 되니까 큰 연필을 타고 있는 이 싯니 스티커를 붙여봅시다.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귀여워. 연필을 타고 하늘에서 내려오고 있는. 아니 여러분 다들 엘리멘탈 보셨나요? 엘리멘탈 제가 아직도 기억해요. 엘리멘탈이 여기다 붙여도 되나? 너무 그러면 여기가 아까워. 제가 엘리멘탈 개봉하기 전부터 보고 싶어 했거든요. 그러다가 드디어 어제 봤어요. 어제 드디어 봤는데 너무 내 취향 저격이야. 모조지 위에 일기 글씨 쓴다고 해놓고 지금 스티커 채우고 있죠? 아무튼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여러분 아무튼 꼭 보세요, 엘리멘탈. 아직 안 보신 분이 계시다면 적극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완전 영상미라고 해야 되나? 그게 볼 게 너무나 많고 그냥 재밌었어요, 저는. 너무 재미졌어요. 진짜 오랜만에 그렇게 재미진 영화를 본 것 같아요. diary... 잠깐만. 뭐를 써야 잘 썼다고 소문이 날까? 여기에 다이어리가 있으니까 서랍을 놓을까요? 그리고 어제 엘리멘탈을 보고 아! 수평이 안 맞잖아. 오늘 제가 알바해야 돼가지고 알바 면접 보러 갔거든요. 알바 면접 보러 갔는데 지원자가 저밖에 없었나 봐요. <laughs> 그래서 바로 붙어버렸어. 면접 보다가.
그러면 언제부터 나올 수 있냐? 저 당장 이번 주 토요일부터 나올 수 있다. 나와라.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제가 원래는 이렇게 약간 인물 스티커를 별로 안 좋아했거든요. 사람 스티커? 이렇게 동물 들어간 것만 좋아하고 사람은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근데 사람이 좋더라고요. 진짜 사람은 싫어해요. 스티커 사람은 좋아. 이게 이 크기가 작아서 그런지 금방금방 다꾸가 채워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알바를 구했다는 소식이 있고요. 그리고 또 무슨 소식이 있냐? 없습니다, 사실. 소식이랄 게 여러분 없어요. 저는 아싸이고 종강한 아싸. 그저 종강한 아싸라고요. 그래서 제가 학기 중에는 자취방에 있으니까 다꾸를 계속 못했어요. 집에 본가 올 때만 하고.
근데 이제 계속 본가에 있게 되니까 다꾸를 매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사람은 스티커가 많아야 돼. 다꾸러라면 스티커가 많아야 되는 것 같아요. 저는 마테 욕심, 물론 마테 욕심이 없는 건 아니지만 스티커 욕심이 더해요. 차라리 마테 살 바엔 스티커를 하나 더 사자 주의. 왜냐면 마테는 안 붙여도 다꾸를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지금처럼. 근데 스티커가 없으면 다꾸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스티커를 조금 더 마테 살 돈을 스티커에 더 보태는 편이고요. 지금 제가 다이어리가 없어요. 다꾸용 다이어리를 원래 그 공장 다이어리 그거를 쓰다가 다 써가지고 이제 주 다이어리가 없어졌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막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다꾸를 하고 있는데, 제가 사실 이렇게 육공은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이렇게 뚫려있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 이렇게 뚫어야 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은 이 공들 사이를 뭔가 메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이렇게 뚫려지는 것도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 뚫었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저는 이렇게가 뚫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이거는 살려져가지고 조금 괜찮네요, 그림이. 그래서 저는 제 근황은 일단 첫 번째 종강을 했다. 두 번째, 알바 면접을 봤다. 세 번째, 다꾸를 다시 열심히 하고 있다. 네 번째, 없습니다. 네 번째, 폴꾸를 하고 싶은데 돈이 없다. 그것보다는 그냥 돈이 없다를 네 번째 근황으로 삼을게요. 제가 6월 달에 진짜 뭐 씌웠나 봐요. 세상에 돈을 그렇게 겁나 많이 쓴 거예요, 돈을. 지금 여기를 좀 채워야 되는데 여기다 그냥 날짜 쓰고 글씨 쓰면 될 것 같고 여기를 채워야 되거든요. 여기를 다른 스티커로 채워보겠습니다. 라벨 스티커를 붙일까요? 정신? 사실 이 다꾸 컨셉의 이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이 문구가 잘 어울리는 문구는 아니긴 하지만 그냥 칸이 맞으니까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는 그냥 포짜기들로. 아무튼 6월에 제가 돈을 너무나 많이 써버린 거예요. 왜냐면 스티커도 많이 샀고 제가 이제 또 토익 공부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토익 인강 64,000원? 그것도 돈이 나가고 또 토익 봐야 되잖아요. 토익 접수 하려면 또 얼마야? 5만원 정도 들어가잖아요. 돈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7월 달에는 돈을 좀 아껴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돈을 원래 그렇게 막 많이 쓰는 편은 아니에요. 평소에. 근데 한 번 쓰기 시작하잖아요? 주체를 못해, 그냥. 주체를 못하고 겁나 많이 써버려요. 지금 근데 <laughs> 다꾸가 완성돼가지고 날짜를 붙여볼까요? 지금 할 말이 겁나 많은데 다꾸 영상 오랜만에 찍어가지고 할 말이 겁나 많은데 이 다이어리가 작아서 다꾸를 다 완성해버렸습니다. 그래서 말을 못하네요. 잠깐만. 이게 제가 내일 다꾸도 미리 해놨어요. 그러니까 6월 30일 다꾸 0603 0630을 써야 되거든요. 역시 다꾸러의 숙명답게 공 스티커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어? 알파벳 0은 있는데 알파벳 O는 있고 숫자 0은 단 하나도 없는 모습입니다. 있네. 그래서 새로운 다이어리, 좀 큰 다이어리를 사야 되나 고민 중이네요. 다꾸를 좀 오래 하려면. 잠깐만, 0, 6. 6은 있을라나? 6도 없는데? 아, 있네? 뭐 말이 맞는 게 하나도 없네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벌써 다 다꾸가 완성돼 버렸네요. 아직 할 얘기 많이 남았는데. 웃잖아. 이렇게 저의 다꾸 스타일입니다, 이게. 여기에 글씨를 쓰면 돼요. 하지만 오늘은 6월 28일이기 때문에 여러분 다들 두 살씩 한 살씩 어려지셨나요? 저도 어려졌는데 2살. 실감이 막 나진 않네요. 아무튼 이렇게 오늘 영상은 마무리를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